안녕하세요, 림입니다. 오늘은 제 피부 평생 고민인 블랙헤드 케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블랙헤드는 완전한 제거가 어려워서 꾸준히 관리해줘야 하는 영역이에요. 제가 학생 때 갑자기 올라오는 블랙헤드에 깜짝 놀라서 마구마구 짜내고 올바르지 못한 방법으로 건드렸더니 삼십 대가 된 지금은 코 모공 부분이 아예 도드라지는 피부가 되었거든요. 지금 학생분들뿐만 아니라 성인분들도 블랙헤드가 밉다고 절대 막 건드리시거나 마구마구 짜내시면 안 돼요. 블랙헤드는 오일이기 때문에 오일로 녹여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클렌징 오일 세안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짠! 제가 데일리로 정말 잘 사용 중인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입니다. 이 제품 정말 유명한 제품이죠. 가성비도 좋고 효과도 좋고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어서 저도 항상 재구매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삼 년 연속 올리브영 어워즈 수상을 기념해서 퓨어 클렌징 오일 삼백 밀리리터 대용량 더블 기획 세트가 올리브영에 단독 출시되었어요. 삼백 밀리리터 대용량 본품이 무려 두 개나 들어간 기획 세트라서 정말 넉넉하게 쟁여놓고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퓨어 클렌징 오일 제형을 살펴보면 약간 도톰하게 점성이 느껴져서 피부에 잘 밀착되는 오일 제형이에요. 인체 적용 테스트를 통해서 미세먼지 구십구 퍼센트 세정 효과도 입증받았고요. 민감 피부 테스트, 독일 더마 테스트, 안자극 테스트, 여드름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민감 피부나 여드름성 피부도 자극 걱정 없이 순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 그럼 클렌징 오일을 직접 사용해 볼게요. 지금 풀 메이크업을 한 상태이고요. 물기 없는 손에 적당량을 펌핑해줍니다. 저는 평소에 클렌징 오일을 굉장히 넉넉하게 펌핑해줘요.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그래야 피부에 마찰될 때 더 부드럽게 롤링이 될 수 있거든요. 얼굴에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롤링해주면 진한 메이크업은 물론이고 피지나 각질, 미세먼지, 그리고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까지 한 번에 잘 지워지는 딥 클렌징이 가능해요. 이때 놓칠 수 있는 헤어라인도 꼼꼼하게 문지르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는 물을 조금 묻혀서 다시 한번 부드럽게 롤링해주세요. 이렇게 유화 과정을 거친 후에 물로 세안해주면 됩니다. 짠! 이렇게 세안까지 마치고 왔어요. 클렌징 오일 하나만 사용했는데 메이크업이 깔끔하게 지워졌습니다. 말끔하게 다 지워졌는데 당김도 없고 오히려 촉촉해요. 확실히 열네 가지 식물성 오일 성분을 듬뿍 넣은 클렌징 오일이라 세안 후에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 다음엔 클렌징 오일을 사용해서 블랙헤드를 집중적으로 녹여주는 간단한 사용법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작은 사이즈의 스팀 타올로 코 주변 모공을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물기가 없는 손에 오일을 덜어서 롤링해주세요. 코 부분을 꼼꼼하게 롤링하다 보면 작은 피지 알갱이가 쏙쏙 뽑히는 게 느껴진답니다. 그 다음 물을 조금 묻혀서 다시 한번 롤링해주세요. 오일이 우유처럼 하얗게 변하는 유화 과정은 필수예요. 이때 물과 오일이 섞여서 모공 속에 있는 피지와 노폐물들이 빠져나온답니다. 유화 과정이 끝나면 따뜻한 물로 세안해서 마무리해주세요. 이렇게 사용하고 난 후에 코를 보면 블랙헤드가 연해진 걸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짜내는 것보다 즉각적인 효과는 없을 수 있지만 자극 걱정 없이 모공 사이사이를 깨끗하게 딥 클렌징 할 수 있어서 화이트헤드와 블랙헤드를 미리 방지하고 꾸준히 블랙헤드를 관리해주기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서 저의 최애 클렌징오일 사용법을 알려드렸어요. 평소에 메이크업 지울 때도 사용하고 블랙헤드 관리할 때도 사용하고 진짜 없어서는 안 될 필수템입니다. 특히 온도차가 심한 겨울철에는 평소보다 모공 속에 노폐물이라든지 각질이 잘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홈 케어로 관리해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퓨어 클렌징 오일 삼백 밀리리터 대용량 기획 세트는 올리브영에서 단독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십이월 올영세일 기간 놓치지 마시고 꼭 쟁여두셨으면 좋겠어요. 더보기란에 링크도 남겨드릴게요. 올 겨울에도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과 매끈매끈한 피부 유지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